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소수 나누기 자연수 같이 공부할 건데 이번에는 수학책 오십육 쪽을 펴봅시다. 수학책 오십육 쪽으로 넘어와 주세요. 자, 여러분이 이미 여러 번 해봐서 알겠지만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하는 방법이 한 가지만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었죠? 이렇게 교과서 이 번에 있는 것처럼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한 다음에 분수를 다시 소수로 바꿔주는 방법도 있었고요. 또 다음 쪽으로 넘어가 보면 소수의 나눗셈이지만 자연수의 나눗셈인 것처럼 계산을 한 다음에 소수점 위치를 정확하게 써주는 방법으로 계산할 수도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익숙하게 잘 하게 되면 나중에는 여러분이 좀 더 쉽다고 느끼는 방법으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교과서로 공부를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 모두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예습, 복습, 또 수업 시간 공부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십육 쪽에 일 번 한번 볼게요. 어, 일 번에서 지금 학생들이 보니까 황토를 나누고 있대. 황토 염색 체험이라는 것도 있나 봐요. 이 황토가 일 점 삼이 킬로그램인데 이 찰흙 덩어리를 두 모둠에 나누어 준대요. 여기 한 모둠, 여기 한 모둠. 지금 일 점 삼이 킬로그램을 몇으로 나누는 상황이죠? 이로 나누는 상황이죠. 우리가 이 나눗셈식을 일단 여기 적어 볼게요. 자, 한 모둠에 줄 수 있는 황토는 지금 두 모둠으로 나누니까 총 일 점 삼이 킬로그램을 두 모둠에게 이렇게 나누는 식을 쓸 수가 있겠네요. 여러분, 여기 지금 계산 결과를 어림해 보라고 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어림을 할 것 같아요? 일 점 삼이 킬로그램을 두 개로 나누면 뭐 어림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그냥 백삼십이 나누기 이를 해서 어, 이거를 어떻게 점을 잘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겠고 소수점을 어디에 찍어야 되는지 헷갈릴 수도 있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몫에서 영이 등장하는 소수의 나눗셈을 해볼 겁니다. 자, 우리가 오른쪽 페이지로 가기 전에 이 번에서처럼 일단 분수로 한번 바꾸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삼일을 분수로 바꾸기. 여러분 이거 지난 시간에 엄청 열심히 했었죠. 자, 소수를 분수로 바꾸실 때 무조건 누구 기준이죠? 여러분? 무조건 일의 자리가 기준이 되셔야 합니다. 일의 자리란 누가 옆에 있는 숫자? 소수점 옆에 있는 바로 이분이 일의 자리 되십니다. 일의 자리 밑에다가 이를 쓰고 뒤에 있는 숫자만큼 영영을 채워주면 아, 얘는 분모가 백인 분수로 바꿀 수 있겠구나. 자, 그러면 얘를 분모 그대로 놔두고 분자에서 자연수의 나눗셈처럼 해주면 백삼십이 이로 나누면 얼마인가요? 이, 육, 십이. 이, 육, 십이. 백분의 육십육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백분의 육십육을 소수로 바꿔주셔야 하는데요. 자, 소수, 자, 분수를 소수로 바꿔보자 해서 백분의 육십육 어떻게 소수로 바꿀 수 있는지 기억나나요? 자, 선생님이 여기 잘 보이도록 크게 써볼게요. 지금 누구를 바꾸냐면 백분의 육십육을 소수로 바꾸는데 선생님이 분수를 소수로 바꿀 때는 자리값에 맞게 이렇게 적으라고 했죠. 왜요? 이렇게 자리값에 맞게 적어야지만 쉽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일의 자리를 찾나요? 누구 위에 있는 분이 일의 자리? 분모의 일 위에 있는 분이 지금 일의 자리가 돼야 되는데 세상에 숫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영을 써주셔야겠죠. 즉, 일의 자리 지금 일 위에 계셔야 하는 일의 자리 숫자가 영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일의 자리 옆에다간 점을 꼭 찍어야 하니까 영 점 육 육이 된 거예요. 이렇게. 알겠나요? 자, 다시 한 번만 더. 지금 백분의 육십육인데요. 일, 십, 백 맞춰서 일부러 요 위에다가 이렇게 육십육을 적었고 얘를 소수로 어떻게 고친다? 무조건 무조건 누구 위에? 일 위에 계신 분이 일의 자리가 돼서 점을 찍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숫자가 안 계시므로 영을 적어드려야 하는 거죠. 영 점 육육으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한 계산이 요 앞에 차시랑 다른 점은 지금까지는 여기 앞에 항상 다른 숫자들이 있어요. 뭐 삼 점 육육, 십 점 육육 등등. 근데 이번 차시에는 처음으로 일의 자리 숫자가 영인 소수가 등장하네요. 영 점 육육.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잘 이해가 안 된다면 친구들 얼른 영상 앞으로 다시 보기에서 한 번 더 계산을 해봅니다. 알겠죠? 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것까지 해서 여기까지 백분의 육십육까지 한 다음에 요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거 연습하세요. 어떻게? 백분의 육십육이면 일 위에 계신 분이 일의 자리가 되셔서 점 찍어야 되는, 지금 숫자가 없다는 건 여기다가 영을 써야 한다는 뜻. 여기까지 다시 한번 풀어본 다음에 다음 쪽으로 넘어와 주십시오. 자, 여기까지 잘 풀었다면 이제는 오십칠 쪽으로 넘어와 봅시다. 자, 일단 여기 보니까 육 점 사팔 나누기 구를 일단은 분수의 나눗셈으로 한 다음에 그 밑에 자연수의 나눗셈인 것처럼 계산하는 방법을 배우려고 하나 봐요. 우리 이거 분수로 고쳐서 나중에 다시 소수로 바꾸는 거 연습 여러 번 했으니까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선생님의 빨간색 펜을 잘 따라오시고요. 육 점 사팔을 분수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소수점 옆에 있는 얘 기준으로 밑에다가 일 쓰고 뒤에 있는 숫자만큼 영, 영 쓰면 아, 얘는 분모가 백인 분수로 바뀌는구나. 그래서 백분의 육백사십팔 나누기 구 하면 얼마? 자, 육백사십팔 나누기 구 해보죠. 구, 칠, 육십삼이니까 구, 이, 십팔. 자, 백분의 칠십이가 되십니다. 자, 그러면 이 백분의 칠십이를 소수로 여러분이 영상 멈춰놓고 한번 바꿔보세요. 백분의 칠십이를 소수로 바꾸셔요. 바꾸셔요. 어떻게 되나요? 자, 백분의 칠십이라면 어떻게? 일 위에 계신 분이 자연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숫자가 없으니까 영 적고 점. 다시 일 위에 계신 분이 자연수가 되셔야 하는데 지금 요 자리에 자연수가 안 계시다면 영을 적고 점 찍어준다. 답은 영 점 칠이가 됩니다. 자, 여기 계산해서 선생님과 쓴 게 맞지 않거나 뭔가 이상하다, 잘못됐다 싶으면 얼른 나의 계산 결과가 비교해서 여기까지 이해하시고 넘어오셔야 합니다. 자, 백분의 칠십이 영 점 칠이 되는 거 어려웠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아마 여러분이 사, 오 학년 때 배우긴 했는데 배운 지 너무 오래돼서 헷갈렸을 것 같아요. 자, 백분의 칠십이 쓸 때 요렇게 대충 쓰지 말고 어떻게 쓰라고요? 일부러 자리값 맞춰서 여기 맞춰서 요렇게 쓰세요. 그 다음 얘를 어떻게 소수로 바꾼다? 무조건 일 위에 계신 분이 일의 자리 숫자가 되셔야 하는데 지금 없죠? 없으면 어떻게? 영 적고 점을 찍어 주십시오. 무조건 일 위에 계신 분이 일의 자리 되시기 때문에 영 점 칠이가 되십니다. 자, 일 위에 계신 분이 일의 자리 수인데 없다면 영을 쓰고 점 찍어주세요. 자, 점이라는 것은 점 앞에 계신 분이 일의 자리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는지요? 그러면 이제는 자연수의 나눗셈을 활용해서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자, 원래 우리가 하려던 게 육 점 사팔 나누기 구예요. 그런데 우리는 일부러 자연수의 나눗셈인 것처럼 육백사십팔 나누기 구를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육백사십팔 나누기 구가 지금 얼마래요? 칠십이. 그쵸? 그런데 육백사십팔을 육 점 사팔로 바꾸려면 소수점이 앞으로 한 칸, 두 칸 가야 되죠. 지금 백분의 일 배가 되고 있는 겁니다. 소수점이 왼쪽으로 앞으로 두 칸 갔기 때문에 자, 곱하기 십분의 일이면 한 칸, 또 곱하기 십분의 일이면 또 한 칸, 두 칸 갔기 때문에 지금 백분의 일 배가 된 거죠. 자, 그러면 나누어지는 수가 백분의 일이 되면 나누, 어, 계산 결과도 백분의 일이 되니까 칠십이에서 소수점 앞으로 두 칸 어떻게? 한 칸, 두 칸 가고 요렇게 오른쪽 여학생의 말을 읽어보겠습니다. 몫이 일보다 작으면 자연수 자리에 영을 써요. 자, 이 말이 무엇인지 여기 지금 선생님이 연두색으로 치고 있는 곳에 한번 크게 확대해서 알려줄게요. 육백사십팔 나누기 구를 했을 때는 칠십이가 나왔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소수점은 내 맘대로 찍는 거라고 했어요. 밑에 있는 거 그대로 올려준다고 했어요. 밑에 있는 거 그대로 올려준다고 했죠. 선생님이 잘 보이라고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자, 칠십이가 나왔는데 사실은 칠십이가 아니라 누구? 소수점을 찍어줘야 하는 거예요. 자, 이 소수점을 위에 그대로 찍습니다. 찍은, 찍었는데 여기 앞에 빈칸이 지금 생기죠. 빈칸이 생기면 영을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영 점 칠이. 아까 우리 백분의 칠십이를 소수로 바꿀 때도 어떻게 했어요? 일 위에 아무도 안 계셔서 우리가 영을 써드렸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숫자가 있어야 하는데 없어. 그럼 어떻게? 영이라도 써야지. 이렇게 영 점 칠이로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이것만 봐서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요 밑에 연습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일 점 삼팔 나누기 육 해볼게요. 여기다 크게 쓸게요. 자, 집중해서 보세요. 일 점 삼팔 나누기 육. 일단은 자연수의 나눗셈 하듯이 그대로 계산을 해볼게요. 자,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자, 나눗셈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문제는 지금 누가 중요하죠? 소수점이 중요하죠. 자, 이 소수점을 내 맘대로 아무데나 찍는다, 그대로 올린다? 그대로 올린다. 그대로 올리면 어떻게 돼? 여기. 자, 그러면 점 이삼까지는 됐는데 문제는 점 앞에는 우리가 일의 자리가 와야 한다는 건 알고 있죠. 근데 일의 자리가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아니네. 이때는 뭐 쓴다고요? 영을 써서 빈칸을 꼭 채워주셔야 합니다. 왜냐면요. 그냥 아무것도 안 쓰면 이십삼이 되어버리잖아요. 우리는 소수의 나눗셈을 했는데 이십삼이 나올 리가 없죠. 그래서 점을 그대로 올려주는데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영을 꼭 써주셔야 한다는 거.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자, 일 점 삼팔 나누기 육을 하면 육, 이십이, 육, 삼, 십팔. 근데 여기서 소수점을 그대로 올려서 점을 찍어야 되는데 소수점 앞에 숫자가 없네? 그럼 어떻게? 영으로 채워주세요. 영으로 채워주십시오. 됐죠? 나눗셈 하는 것 자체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거랑 똑같아요. 그런데 비어있는 칸에 영 쓰는 것만 우리가 새로 배우고 있는 겁니다. 다른 문제 풀어보면서 또 복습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영 점 칠오 나누기 삼이네요. 자, 영 점 칠오 나누기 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일단은 그대로 써요. 이렇게. 일단은 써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가 하던 대로 나눗셈을 해볼까요? 자, 영이니까 여기는 당연히 아무것도 없어요. 칠부터 나눗셈을 해줍니다. 어떻게? 삼, 이는 육. 천천히 보세요. 삼, 이는 육 하면 칠에서 육 빼니까 일 남고 오 그대로 내려와서 삼, 오, 십오 하면 일단은 나누어 떨어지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소수점은 여기 아무것도 없다고 내 맘대로 이동시키면 안 돼요. 그대로 써줍니다. 이 자리에 그대로. 여기까지 썼죠? 그러면 소수점이 있다는 건 앞에 계신 분의 일의 자리가 돼야 한다는데 지금 일의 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숫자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영으로 채워주세요. 똑같이. 자, 점 앞에 누가 없으면 영으로 꼭 채워주세요. 자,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영 점 칠오 나누기 삼. 자, 빨간 펜 따라오십시오. 자, 나눗셈을 하는데 영에는 삼이 못 들어가니까 빼고 뒤에 삼, 이는 육. 삼, 오, 십오. 나누어 떨어지죠. 여기까지 했어. 자, 그러면 소수점을 찍으면 되는데 어디다가? 원래 있어야 할 위치에다가. 그리고 점 앞에 누가 없으면 여기를 영으로 채워둔다. 이렇게 영 점 이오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눗셈 할 때 어, 영, 칠이네. 나 어떡하지? 당황할 거 없어요. 없으면 안 쓰면 돼요. 뒤에 있는 숫자 내려와서 삼, 이는 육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알겠죠? 비어있는 칸만큼 영을 이렇게 하나 써주고 점만 잘 찍으면 됩니다. 알겠나요? 혹시 이게 영상을 봐도 이해가 되지 않으면 통합지원 이 반에서 선생님과 같이 풀면 되니까요. 자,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대신에 이해가 안 되는 거는 꼭 별표를 쳐서 오도록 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연습 문제 풀어볼게요. 오, 여기는 아주 이렇게 식을 써줬네요. 봅시다. 일 점 육팔 나누기 칠이네. 계산은 똑같이 칠, 이, 십사니까 이렇게 해볼까요? 그대로 써주고, 자, 칠 몇이 이십팔이죠? 칠, 사, 이십팔. 자, 나누어 떨어지는데 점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점을 그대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점을 그대로 올려주었어요. 자, 그러면 점 앞에 계신 분은 일의 자리이기 때문에 칸을 비워두면 안 돼요. 뭘로 채워져요? 뭘로 채워준다고요? 영으로 채워드리면 됩니다. 영 점 이사로요. 여기까지 소수점의 위치 그대로 찍어주고 소수점 앞에 아무것도 없다면 영으로 채워준다는 거. 답이 영 점 이사라는 거. 여기까지 같이 풀어봤는데, 자, 이해가 되지 않는 친구는 앞에 걸 다시 보기를 해서 풉니다. 선생님이랑도 다시 한번 풀어보죠. 일 점 육팔 나누기 칠 어떻게? 칠, 이, 십사. 칠, 사, 이십팔 나누어 떨어졌는데 마지막으로 소수점 위치만 보면 그대로 점 찍어주고 점 앞에 숫자가 아무것도 없다. 자, 중요한 건 점이에요. 점 앞에 숫자가 없다. 그러면 영으로 채워줍니다. 이렇게 영 점 이사. 여기까지 선생님이 너무 속도가 빨랐거나 여러분과 속도가 맞지 않으면 앞으로 다시 돌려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 옵니다. 자, 그러면 어느덧 우리가 마지막 연습 문제 남겨두고 있네요. 자, 요거는 여러분이 영상 멈춰놓고 먼저 한번 스스로 풀어보실래요? 스스로 푼 다음에 선생님과 답이 맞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풀어보셨는지요? 풀만 했나요? 자, 선생님이랑 답을 한번 맞춰볼게요. 사, 이, 팔, 십일에서 팔 빼면 삼 나오고 그대로 써줘서 사, 팔에 삼십이. 그리고 점은 어떻게 찍는다? 얘를 그대로. 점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니까 영으로 채워주면 답은 얼마? 영 점 이팔이 되겠습니다. 영 점 이팔. 자, 여기까지 잘 되셨는지요? 자, 우리가 수학책을 같이 풀어봤는데 다음 시간에 수학 익힘책으로도 공부하면서 풀면 되니까 잘 풀리지 않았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러면 수학책은 지금 두 쪽 공부했는데 영상 끝나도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고 내가 놓친 부분이 있는지 특별히 풀기 어려웠던 부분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한 다음에 다음 시간 공부를 이어서 합시다. 그리고 풀기 어려웠거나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꼭 별표 표시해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러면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또 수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